먹지?
자,
내가 찍어줄게. 너가 골라 그냥. 오늘은 후지산 가는 날 자동차를 빌렸는데요.
자, 렌트하러 왔습니다. 닛산. 자,
좋아.
네, 여기 소고 백화점. 오, 출발. 이렇게 보면은 한국 백화점이랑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엔저 때문에 이제 차익으로 좀 싸게 살 수 있는 거. 반클리프에 왔습니다. 아무도 못 들어오는 것 같아요, 여기. 어?
하는 게 아니야?
오니기리 타임. 오니기리 お願いします.
크네. 아무 데서나 이렇게 말을 거는.
가면 안 돼? 간다, 올라간다. 오, 사람 많아. 사람 많아. 후, 힘들어. 안 보여. 뭐가 없네, 씨.
찍는데 뭐지?
Before going down, please go up.
어이가 없네.
아,
먹는 거 찍으면 되잖아. 아니야.
저희 그 무슨 그거 왔습니다.
괜찮아. 나만 찍을게. 언니가 나오네?
오, 분위기가 좋아.
아니면 여기다 놔야지 카메라를.
그런 거 하지 마.
아, 이게 아니지 않아? 지가 알아서 되는 거 있잖아.
정식,
아.
근데 이게 다른 버전이거든?
아, はい. 과자 증정식이 있습니다.
나무. 하이.
はいはい.
나무.
はい, わかりません.
씻고.
야식을 먹으러.
야식?
아닌가? 편탈.
편털이 뭐예요?
편의점 털기.
나무식.
네?
편의점에서 뭐 사면 좋을지 찾고 있어.
아이스크림은 이거 여기도 이거 판다. 시영이네 집에 이거 있어. 샤워할 수 있는 거. 이거 하면은 요런 거 나와. 뭐가 있어? 이거 뭐야? 야끼소바?
응.
여기 더.
자, 편의점 처리 집 가서 먹어볼게요. 자, 이시영 집에서 몰래 야식 타임. 시영이 없는 야식.
왜 몰래야?
모르니까 몰래. 내일 어떻게 됐냐면 우리
응.
치즈한 긴자 쪽까지.
응. 진짜?
그래서 치즈한 먹고 치즈한 못 먹으면은 바로 옆,
이거 넣어놔줘. 좀 이따.
근처에.
응. 진짜.
뭐야, 진짜 아이스크림 존나 많아.
그래?
한국인들.
여기는 맛있는 아이스크림 많겠다.
그래?
나 요즘 한국에 어렸을 때부터 아이스크림 좋아했는데 요즘 편의점 아이스크림 내 스타일이 없어가지고.
응. 과연 일본의 삼각김밥은 어떨지.
일단?
응. 아, 일단 김이 빳빳하네. 안 부셔져. 보통 이거 한국에서 먹으면 부서지잖아 막.
응. 벌써?
아직 못 먹었어. 한국에도 이제 팔지만.
응, 하나 준 거야? 오. 없는 거 먹어보지.
응?
맛있는데?
그래?
응. 좀 짜지만? 나 그래서 좋아해.
근데 그 둘은 어떻게 친해?
음.